네, 안녕하세요. 엄용정입니다. 예, 오늘은 그 내 자녀의 강점을 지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점 매우 중요하죠. 강점 왜 중요할까요? 네, 강점은요, 아이들의 진로뿐만 아니라 아이들 학습할 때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진로를 발견할 때 가장 큰 이 장애물 중에 하나가 바로 낮은 자존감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낮은 자존감, 즉 자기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마음이죠. 그 자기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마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을 어떻게 바꿔줄 수 있을까? 예, 그것은 그 아이의 강점을 발견하면 그 아이의 낮은 자존감은 높은 자존감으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강점을 어떻게 하면 발견하고 또 지지할 수 있을까? 우리는 그 부분에 좀 알 필요가 있어요. 먼저 강점에 대한 정의죠. 강점이라는 것은요, 아이들 누구나 갖고 있는 장점이 있죠. 그 장점에 기술과 지식을 더하게 되면 그것은 강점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자기가 관심 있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식이나 기술이 없게 되면 그것은 사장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한 번은 뭐 초등학교에 가서 검사를 한번 해봤어요. 장단점을 한번 써봐라. 자기가 인식하고 있는. 그때 대다수 아이들이 단점은 한 열 개 정도 쓰는데요. 장점은 한두 개밖에 못 써요. 근데 그것도 뭐냐? 잘 웃는다. 잘 웃는다. <laughs> 예, 그것도 장점 될 수 있죠. 혹은 다리를 잘 떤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기가 인식하고 있는 수준에서 계속 쓴 거예요. 알고 봤더니 그 아이들은 부모님으로부터 또 주변 친구들이나 주변 선생님들로부터 너 이거 좀 잘하고 있는 아이야 라는 이야기를 들어봤던 경험이 되게 부족한 아이들이었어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요, 장점과 단점의 사실 구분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단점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것들, 있는 것도 다른 관점에서 보면 그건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욕을 하는 거. 욕하는 게 과연 단점일까요? 우리가 어떤 불의를 보고 그 불의에 대해서 욕을 하는 것은 거룩한 욕입니다. 그렇죠? 근데 많은 부분들이 그 욕을 단순히 안 좋은 거 생각하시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장단점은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장점이 될 수 있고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더 중요한 건 적재적소에 잘 배치가 되었을 때 그것은 정말 잘 강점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의 강점을 발견하는 실마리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부분을 일을 시켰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학습 속도가 빠르다는 건요, 그 부분에 아이가 재능이 어느 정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재능 발견에 먼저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동경이에요. 어떤 일을 한번 시켰는데 그 뒤로도 계속 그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아이가. 그럼 그 분야에 아이가 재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축구를 했는데 발로 뭐 공을 한 뻥 찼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 다음부터는 공을 잘 안 차려고 하는데 남자는 말이야 축구를 잘해야 돼 라면서 축구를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 아이는 어거지로 하게 돼 있고요. 왜 하겠냐 했냐고 물어보면은 아빠가 시켜서 엄마가 시켜 하게 됐잖아 이런 얘기를 나온다는 거죠. 결국 책임이 전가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아이가 만족감이 있어야 돼요. 그 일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아이가 하고 났을 때 기쁜 만족감, 그 만족감이 생기다 보면 그래서 또 하고 싶어 하겠죠. 그런 일련의 반복된 상황 속에서, 과정 속에서 아이는 강점으로 거듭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강점이 무엇인지를 부모님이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찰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그래서 제가 권유해드리고 싶은 게 부모 관찰일지예요. 관찰일지는 딱 보면 첫 번째는 그 내 아이가 오늘 하루 동안 이 생활을 했을 때 내가 이 아이를 어떤 부분에 내가 관찰하고 먼저 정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 정할 것인지 아니면 일상생활 속에서, 그래서 그 영역들을 좀 정리, 정리를 좀 하신 다음에요. 아이, 아이가 갖고 있는 그 장점 혹은 강점들을 파악을 해서 말해주는 연습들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해줄 때 사람 입 밖으로 나오게 되잖아요. 입 밖으로 나오게 되면서 명시라고 해요. 명시가 되는 과정 속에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때문에 아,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내가 이걸 정말 잘한다고 하는데 맞는 건가? 하면서도 자기가 함으로 인해서 아, 이게 내 강점이구나, 내, 지, 내 장점이구나, 아이는 스스로 인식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자기 건강한 개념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자아 개념으로. 그래서 부모가 아이를 바라볼 때 어떤 관점으로 관찰하냐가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 물컵에 물이 반 정도 차 있어요. 근데 그 물을 똑같이 물을 반컵 차 있는 걸 보면서 어떤 분은 물이 반밖에 새지 않았네? 차지 않았네? 또 어떤 분은 물이 반씩이나 있네? 이런 차이라는 거 똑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관점으로 관찰하냐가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말씀드렸듯이 명시하는 겁니다. 즉 피드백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엄마가 너를 하루 관찰을 해보니까 어, 네가 이런 수학에서 연산들은 네가 되게 겹산 빼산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어, 되게 잘하고 있다. 그것은 자연스럽게 과정에 대한 칭찬이 되겠죠. 그래서 과정에 대한 칭찬을 하게 되면요, 아이는 자기 만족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나누는 대화가 얼마나 아이들의 그런 강점이라든지 또 아이들의 재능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지를 우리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마지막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하루에 일주일에 한 시간 정도는 가족회의를 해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가족회의를 하신다면요, 제가 첫 번째, 첫 번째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가족끼리 지난 일주일 동안 발견한 강점들을 한 명씩 얘기해 주는 거예요. 서로 서로 말해주기예요. 이때 중요한 건 뭐냐면 아이가 받아들이던 받아들이지 않던 간에 일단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줄 때, 아, 아니야, 나 그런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얘기한다 할지라도 일단 그냥 듣는 거예요. 또 최종적으로 그, 그 부모님이나 옆에 형제나 누가 말해주는 그 장단점이 강점이 진정으로 자기가 인식하기 위해서는요, 본인이 선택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보니까 너 되게 수학에 연습해서 덧셈 잘하는 것 같아. 근데 아이가 아니야, 나 그러지 않아 라고 한다면 그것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죠. 그것은 다시 돌아가 보면 자존감하고 다시 또 연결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런 얘기를 했죠. 어떤 사람에게 어떤 칭찬을 하고 어떤 발견된 것을 얘기를 했을 때 바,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건강함과 연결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칭찬해주거나 강점 발견할 때는요, 이런 게 필요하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반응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도 아이를 칭찬해주고 또 강점 발견한 부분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또 아이 역시도 엄마 아빠에서 자랑스러워하는 부분에서 말해주고 명시해주는 것들이 문화가 돼준다면 이것은 정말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가 될 것이죠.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가족끼리 강점을 발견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한번 마련을 해보시고요. 가족회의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